여러분, 내가 전번에도 필기를 하면서 이 프로그램이 잘 말을 안 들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 컴퓨터 화면에 필기라는 프로그램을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번 프로그램은 내가 사용을 안 하고요. 다른 프로그램으로 내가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잖아요. 그 당뇨인한테는 말이죠. 당뇨가 있는 사람한테는 이 탄수화물이라는 존재가, 탄수화물이라는 그 존재가 먹자니 혈당이 오르고, 전혀 안 먹자니 탄수화물을 전혀 딱 끊고 뭐 야채, 고기 뭐 이런 것만 한 삼 년 먹었더니 계단을 못 올라가겠더라 이 말이에요. 다리 힘이 빠져가지고. 그 탄수화물은 우리가 사람이 이 힘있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탄수화물이거든요. 근데 탄수화물을 딱 끊어놓으니까 에너지가 없더라고요. 에너지가 없어서 이 근육이 감소하더라고요. 근육이 감소하니까 한 삼 년 동안 탄수화물을 안 먹었더니 삼 년 동안 탄수화물을 안 먹고 뭐 야채, 고기, 견과류 이런 것만 먹고 삼 년을 버텼더니 계단을 못 올라가겠더라 이 말이죠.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여러분, 탄수화물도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어. 탄수화물도 중요한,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딱 끊어버리면 안 됩니다. 먹어야죠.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먹으면 또 혈당이 무섭게 오르고 겁난다 이거, 겁나게 오른다 이거죠. 전부 시간에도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편의점에서 파는 그, 어, 오뚜기에서 나오는 그 합, 햇반인지 그거 있잖아요. 햇반 하나만 갖다 먹어도 삼백이 올라가는 혈당이. 진짜 공포의 에, 탄수화물이죠. 그래 어떻게 하겠어요? 그거 조그만 햇반 하나 먹어도 삼백이 올라가니까 쌀밥 고봉, 고봉밥을 먹다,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오. 한 육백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사백, 오백, 육백 이렇게 치솟는 겁니다. 응? 좀 공포스럽죠? 그래서 내가 그 뭐 식전에 시, 밥을 먹기 전에 식초를 먹어라. 밥을 먹기 전에 올리브유를 먹어라. 이게 다 헛것이다 이거죠. 내가 해봤어요. 소용없는 짓거리입니다. 뭐냐? 여기 썼잖아요. 어? 잠깐만요.
탄수화물은 당뇨인에게 공포의 대상이다. 이런 말을 했단 말이죠. 그렇다고 탄수화물을 전혀 먹지 않으면 근감소가 와서 계단도 오를 수 없는 가엾은 인생이 되는 것이다. 응? 밥을 먹기 오 분, 그냥 탄수화물, 이 단백질을 먹자마자 밥을 먹으면 안 되고 약간의 시차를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밥을 먹기 전에 한 십 분 전이나 오 분 전쯤, 그때 밥을 먹기 전에 십 분 전이나 오 분 전쯤에 단백질을 먹으십시오. 단백질을 먹고 나서 탄수화물을 먹어라. 쌀, 그 다음에 뭐 밥 이런 걸 먹어라 이거죠. 그러면 식후 혈당이 이 뭐 고봉밥을 이렇게 먹는 건 말고 그렇게 먹으면 안 되고, 아무리 식전에 그 단백질을 먹는다 해도 고봉밥을 이렇게 먹으면은 다 소용없는 것이죠. 그렇게 많이 먹지 말고, 그래도 보통 어느 정도 우리가 먹는 그런 양을 먹으면은 어, 식후에 혈당이 그렇게 오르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밥 먹은 후에도 혈당이 한 백오십, 백오십에서 백팔십 정도에 이렇게 그 아주 양호하게 혈당이 유지가 된다 그 말이죠. 음. 그래서 이거는 내가 지금 내가 다른 프로그램으로 한다 그랬잖아요. 전번에 사용하던 프로그램은 자꾸 말썽을 부려가지고 다른 프로그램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깐만요. 이게 또, 어. 이제 필기한 걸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이걸 내가 그, 이 컴퓨터 화면에 필기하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다가 안 하다가 너무 오랫동안 사용을 하니까, 이, 좀 어색해진 점이 있습니다. 너무 오랜 세월 동안 사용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 유튜브에, 유튜브에서 그 당뇨에 관한 많은 그 정보들을 얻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인슐린 펌프, 에?
이 빨간 글씨를 쓰니까 좀 뭐하네요. 그 색깔을 바꾸겠습니다. 어. 장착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면 이 약을 먹으면 말이죠. 약을 오랫동안 먹잖아요. 어느 시점엔가 한계가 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혈당이 잘 조절이 되는데 약을 계속 먹다 보면 말이죠. 어느 시점에 가서는 더 이상 조절이 안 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음. 대부분 그런 얘기를 해요. 이 인슐린 펌프를 장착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어느 때인가는 인슐린 펌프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나는 뭐 현재 당뇨약을 먹어서 어, 조절이 잘 되고 하니까 그런, 그런 대로 좀 어, 지켜보고 있다가 한 이, 삼 년 더 지켜보고 있다가 인슐린 펌프로 갈까? 아직은 펌프로 갈 생각이 없고 조절이 잘 되고 있으니까 아, 한 삼, 사 년 더 두두고 보다가 뭐, 어, 조절이 안 되는 시기가 오면은 약으로 더 이상 조절이 안 되는 시기가 오면 그때는 뭐 할 수 없이 펌프로 가는 수밖에 없겠죠. 음. 그래서 내가 펌프에 관한 그 인슐린 펌프에 관한 어, 인슐린 펌프에 관한 정보를 내가 어, 수집을 하고 있어요. 수집을 하고 있는데 그 인슐린 펌프가 요즘에 요즘에 아주 최근에 나온 인슐린 펌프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패치형. 아, 이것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이, 이 최근, 최근에 나온 거죠. 최근에 어, 나온 어, 것인데 기존의 그 인슐린 펌프는 말이죠. 펌프와 이 우리 배, 뱃살과 이렇게 가느다란 관이 연결됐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패치형 인슐린 펌프라는 것은 무선입니다. 무선. 관이 없어요.
근데 이 패치형 인슐린 펌프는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출시가 안 됐습니다. 이 외국에서는 벌써 인슐린, 패치형 인슐린 펌프가 많이 나왔는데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오, 이오닉인가 그 회사에서 인슐, 이 패치형 인슐린 펌프를 출시했다가 뭐 이 특허, 특허 계통인지 하여튼 그런 소송을 받았어요. 외국 업체로부터 그 소송을 받아가지고 출시를 중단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오닉이 아니고 다른 회사에서 또 패치형 인슐린 펌프를 출시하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나 봐요. 그래서 어, 앞으로 한 늦어도, 늦어도 삼 년 내로 인슐린 펌프가 이제 출시가 되리라고 봅니다. 어, 늦어도, 잠깐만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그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는 출시가 안 됐는데, 어, 삼 년 내로 출시가 되리라고 봅니다. 패치형. 그거는 이 내가 아까 얘기한 인슐린 펌프는 그 인슐린 펌프와 이 피부, 사람 피부를 연결하는 가느다란 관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패치형은 관이 없어요. 줄이 없다고 하죠. 무선이다고 겁니다. 그 펌프라고 하니까 뭐 큰 물, 이 물체가 큰 게 아니고 예전에 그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 삐삐란 게 있었잖아요. 그 크기가 삐삐만 하답니다. 그렇게 작다는 거예요. 근데 이 패치형은 더 작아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이 반창고 붙이듯이 그렇게 반창고를 붙이는 겁니다. 이 피부에. 예. 피부에 반창고를 붙이고 인슐린을 주입할 때 그거는 뭘로 주입을 하냐면은 이 스마트폰, 스마트폰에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을 깔아가지고 그 애플리케이션으로 주입을 한다든지 인슐린을 주입한다든지 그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으로 이제 인슐린도 주입하고 이러는 겁니다. 음. 그래서 뭐 하여튼 지금 현재는 뭐 당뇨로 어, 약으로 잘 조절이 되고 있으니까 한 삼, 사 년 더 두고 보다가 그 다음에 이 패치형 인슐린 펌프가 나올 테니까 그때 가서 하여튼 뭐 펌프로 가든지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음, 그건 그렇고. 그래서 이게 그, 어, 왜 한계가 오냔 말이죠. 이 당뇨약이 왜 한계가 오느냐면은 우리 몸이 계속 나이가 들어서 늙어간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 몸이 계속 늙어가고 있으니까 어느 시점 가면 당뇨약도 마, 이 효과가 없을 때가 오리라고 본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때 가서는 직접 우리 몸에서 생산되는 인슐린과 거의 흡사한 인공 인슐린을 몸 밖에서 집어넣어야 될 수밖에 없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몸 이 약이라는 건 인슐, 저 외부에서 인슐린을 주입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몸이 계속 늙어가니까 어느 시점에 가면 반드시 약이 효과가 없을 때가 온다 이거죠. 음. 그럴 때는 인슐린 펌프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을 다 인슐린 펌프를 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예요. 그런데 아까도 내가 얘기를 했잖아요. 병원 의사들은 인슐린 펌프에 대해서 shut, 뭐, 뭐 shut mouth라고 입 닫아버린다 그죠. 더 이상 얘기를 하길 안 한다고 하죠. 그 뭐 최수봉 교수인지 최주봉 교수인지 하여튼 그 양반만이 인슐린 펌프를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패치형 인슐린 펌프가 나오면 나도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상당히 매력이 있더라고. 그게 아무런 줄도 없고 그냥 딱 여기다 붙이면은 여기 뭐 팔뚝 이런 데다 딱 붙이고 나면 말이죠. 스마트폰으로 조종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인슐린도 집어넣고 이런 거야. 그거 상당히 그 매력적이더라고. 그런 게 있고. 봅시다. 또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했는데 일단 지우고 나서 이 프로그램은 잘 되네요. 이 프로그램은 상당히 잘 말을 듣습니다. 작동이 잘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본격적으로 그 화면을 컴퓨터 화면에다 본격적으로 필기라는 그런 아주 그런 프로그램이라 전번에 사용하던 프로, 프로그램보다 상당히 잘 됩니다. 작동이 아주.
누군가 그러더라고. 당뇨 있는 사람들 보고 그러더라고. 어. 뭐라고 하냐면은 매일 풀, 풀떼기만 염생이인가. 그러니까 당뇨 있는 사람들은 고기를 못 먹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맨날 야채 이런 풀떼기만 먹는 염소냐. 어, 염소를 갖다 이제 염생이라고 하는 거야. 염생이. 어. 풀떼기라는 건 이제 풀을 비하는 말이죠. 이 떼기라는 말이 붙으면 비하는 말입니다. 아, 뭐 잠바 떼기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떼기라는 수식어가 붙으면 비하하는 말이다. 천시하는 말이다 그 말이죠. 그래서 당뇨에 걸린 사람들 보면 고기도 못 먹고 어, 풀떼기만 먹는 염소인가 뭐 이렇게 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내가 당뇨 환자가 되고 보니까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은 거예요. 내가 당뇨약을, 당뇨약을 먹는 당뇨 환자라고 했잖아요. 내가 당뇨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고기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고기를 먹는다니까 뭐 매일 고기를 그렇게 과도하게 먹는 것이 아니고 과도한 섭취가 아니면 고기를 너무 과도하게 먹으면 안, 안 되겠지만 그렇게 과도하게 먹지만 않으면 고기도 먹을 수가 있죠. 오히려 내가 여기 썼잖아요. 오히려 고기는 말이죠. 이 혈당을 그렇게 올리질 않아요. 이 제일 혈당을 많이 올리는 게 이 쌀밥입니다. 쌀밥.
그래서 뭐 이렇게 거시적으로 볼 때, 아주 긴 안목으로 볼 때 고기를 너무 과다하게 먹으면은, 아, 고기도 혈당을 올리겠죠. 예, 거시적인 안목에서 본다면. 그렇지만 이 근시안적으로 볼 때는 고기는 그렇게 급격히 혈당을 올리질 않아요. 어, 고기는 내가 이, 여기도 보면 내가 일주일에 한 번씩 삼겹살을 구워 먹는다고 했잖아요. 삼겹살을 구워 먹고 혈당을 재도 과히 그렇게 혈당을 높이지 않는다고 하죠. 이 혈당을 많이 높이는 게 탄수화물입니다. 그래서 이, 뭐, 어, 당뇨 환자는 뭐 고기를 못 먹고 풀떼기만 먹는 염생이가 될, 될 것인가 뭐 어쩌고 이러는데 그거는 잘못된 얘기입니다. 어, 그렇다는 걸 아시고. 그리고 이런 얘기했어요. 어, 당뇨약을 먹는 당뇨 환자는 이제 빼빼 마른다. 뼈만 남는다. 먹질 못하니까 힘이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나는 예전보다 내가 당뇨약을 먹기 전보다는 식사량을 줄었, 줄였습니다. 줄이, 줄인 건 사실이지만 예전에 내가 당뇨약을 먹기 전에 굉장히 그 대식을 했습니다. 내가 나가서 육체적으로 많이 그 몸을 놀리다 보니까 그렇게 음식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었다 그거죠. 그래서 당뇨약을 먹기 전보다는 이 식사량을 줄이긴 줄였지만 그래도 아주 뭐 적게 먹는다거나 그러질 않아요. 웬만큼 그래도 내가 활동할 수 있게끔, 에, 활동할 수 있는 힘을 얻게끔은 식사를 한다고죠. 그렇게 식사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내가 뭐 원래 나는 체중이 많이 나가던 사람은 체중이 많이 나가던 사람은 체중을 줄이면 당뇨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나 같은 사람은 원래 체중이 가벼웠는데 더 이상 여기서 뭐 뺄 게 있겠어요? 근데 내가 원래 체중이 가벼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당뇨가 와가지고 어, 한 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어요. 그렇게 빠져도, 빠져도 더 이상은 빠지질 않아요. 그리고 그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뭐 식사량을 줄였다고는 하지만 어, 아주 뭐 피, 에, 배배 말라 비틀어질 정도의 그렇게 못 먹진 않는다 이런 얘기예요. 사, 삼겹살도 구워 먹고. 그리고 여러분들 당뇨 환자는 국수를 못 먹는다. 어? 짜장면을 못 먹는다. 어디서 사람이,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짜장면 먹으러 가자 하면 거기도 끼지 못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도 잘못된 얘기입니다.
왜 잘못된 얘기냐면 짜장면도 먹을 수가 있어요. 국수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게 왜냐면은 여러분 짜장면이나 국수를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응? 어쩌다 한번, 어쩌다 한번 뭐 아는 사람이 와서 우리 국수집 가자 하는데 어쩌다 한 번이야 못 먹겠어요? 어쩌다 한 번은 먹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럼 뭐 어쩌다 한 번 먹는 거 가지고 뭐, 어? 잘못될 건 없잖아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수나 짜장면을 먹기 한 오 분 전이나 십 분 전쯤에 우유 또는 계란 또는 이, 이 편의점에서 파는 단백질 음료를 꼭 마신 다음에 한 오 분 후에나 십 분 후에 짜장면이나 국수를 먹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확실히 덜, 덜 오릅니다. 혈당이. 그래서 어쩌다 한번 그렇게 먹는 거는 뭐 상관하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혹시 아는 사람이 와서 우리 짜장면 먹으러 가자 하면 같이 가요. 같이 가서 같이, 예? 먹기 전에, 먹기 전에 오 분 전, 십 분 전쯤에 단백질을 먹으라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그겁니다. 단백질이 탄수화물을 잡는 킬러다. 이런 얘기를 내가 이 시간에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인슐린 펌프, 인슐린 펌프에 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봅시다. 인슐린 펌프를 하게 되면요, 이 약을 복용하는 것보다는 돈이 많이 들어가요. 어. 여러분 그 뭐 당뇨약이래야 뭐 얼마입니까? 얼마나 하잖아요. 푼돈이니까 그건 뭐 그건데, 푼돈이고 더군다나 이 의료보험까지 되니까 더 싸죠. 어, 그러니까 뭐 부담 없이 그 당뇨약을 먹을 수가 있는데, 이 인슐린 펌프는 의료보험이 안 됩니다. 일형 당뇨, 일형 당뇨는 그 의료보험이 되는데, 나같이 이형 당뇨는 의료보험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인슐린 펌프 가격이 말이죠. 인슐린 펌프 가격이, 가격이 삼백에서 보통 한 칠백, 정도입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지금 이 드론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에, 촬영을 한다고 하죠. 바로 어제도 내가 그 강원도 평창에 그 육백마지기를 가서 이제 드론을 날리고 촬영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드론 한 대 값입니다. 고, 고급 드론 한 대 값이에요. 이 인슐린 펌프가. 그래서 만약 뭐 삼 년이고 사 년, 삼 년 후에나 사 년 후에나 그때 가서 인슐린 펌프를 하게 되면은 드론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하죠. 뭐 드론 사야지 인슐린 펌프 사야지 하면 뭐 가격이 엄청나게 들어가잖아요. 내가 뭐 돈 많은 부자도 아니고. 그래서 인슐린 펌프를 어, 부착할 시점이 오면은 드론을 포기할 수밖에 없다 그죠. 음. 근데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은 패치형. 어, 앞으로 이제 그 패치형 인슐린 펌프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어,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어, 여태까지 한 걸 내가 골자를 추려보면 겁니다. 당뇨 환자라고 해서 고기를 먹지 말라. 고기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어, 고기도 먹을 수가 있고, 고기는 먹되 너무 매일같이 고기를 먹는다든지 이렇게 과도하게만 먹지 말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뭐 국수를 못 먹는다. 짜장면을 못 먹는다. 아니 매일 짜장면과 국수를 먹을 일이 없잖아요. 응? 어쩌다가 한 번 먹는 건데 어쩌다 한 번까지는 왜 못 먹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국수를 먹던, 먹던 짜장면을 먹던 먹기 오 분 전이나 십 분 전쯤에 반드시 단백질을 먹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고, 약을 먹어서 약을 먹어서 그, 어, 혈당을 조절하는 거는 언제쯤, 언제쯤엔 반드시 한계가 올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뭐 사람 육체도 계속 세월이 가면 늙어지잖아요. 늙어지니까 이 약을 먹어서 혈당이 조, 조절이 잘 되다가도 자꾸 사람이 나이를 먹고 늙게 되면 한계가 온다 이거죠. 그럴 때는 외부에서 직접 인슐린을 넣어주는 펌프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 얘기가 나는 맞, 맞는 것 같아요. 그 인슐린 펌프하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 삼, 사 년 이렇게 그, 그 당뇨약을 먹다가 패치형 인슐린 펌프가 등장하면 그때 가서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내가 진짜 부끄러운 나의 이그 부끄러운 면모를 다 여러분들한테 밝혔고, 어? 아, 이 세상에 무슨 비밀이 있겠어요? 비밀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비밀을 어떻게, 비밀을 어떻게 지키겠어요? 어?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고 이러는데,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가고 이러는데, 비밀이 없는, 없을 수가 있나요? 에, 비밀이 있을 수가 있나요? 그래서 모든 것을 내가 부끄러운 모든 것을 다 밝히고, 이 당뇨에 관해서 잘못된 얘기, 또 당뇨에 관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은 그 뭐야 내일도 연휴가 돼서 내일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당뇨에 관한 얘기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 끝나고 내일은 식전무의에 관해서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